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잘 골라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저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어, 정답! 에이치오티 캔디 땡 아닙니다. 자, 가운데 하얀색 모자 두 분 캔디 에이치오티 마지막 음악 주세요. 나머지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그저에게 시판 집중! One, two, three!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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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준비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 여기까지! 마지막 주인공에게 시원하게 불 한번 뿌려주십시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말씀드렸죠. 제목 가수 순으로 답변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꾸로 말하시는 바람에. 자, 세 번째 주인공 공연이 끝난 후에 무대 뒤로 오시면 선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공연을 시작할 시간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어, 저희 공연 미리 좀 말씀을 드리지만 눈으로 그냥 보고만 있는 공연이 아닙니다. 함께 뛰어주시고 함께 소리 질러주시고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옆에 있는 분들께 시원하게 물장구까지 함께 쳐주시는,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이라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와!
옆에 있는 분들도 안전하게 공간 확보 후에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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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자, 이제는 공연 중에는, 공연 중에는 파도가 치지 않는다는 점 미리 좀 주변에 있는 분들께 양해 말씀을 드리면서 그 시작을 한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의 준비 되셨을까요? 신나게 뛰어놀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롯데워터파크와 함께하는 워터쇼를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박수 소리로 시작하겠습니다.
안에 미끄럼틀 줄 안 서도 돼. 하나 안에 미끄럼틀 줄 안 서도 돼. 안에 타러 갈까? 손잡고 마실 거야?
출발.
One last time, let me hear you make some noise!
끝난다.
아까 파도 끝났다고 방송 나왔어.
그래서 미리 울리나 보다.
가자. 안에 미끄럼틀 타고 가자. 그것도 영상 촬영하자. 어때?
들어간다.
산이랑 아까 유튜브 놀러 갔으니까 그거 한 바퀴 끝나면 나와야 돼. 그, 그래야 오포포트 갈 수 있어.
실내 파도풀. 와, 울렁울렁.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두루 워터파크 끝까지 갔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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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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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일 점 사 미터? 일 점 이 미터밖에 안 갔는데, 이번에, 아, 이번에 일 점 사 미터까지 갔습니다. 아, 실내 파도풀로.
와, 저 끝까지 왔습니다. 저 구리워터파크에서 파도 시작점으로 갔는데 거기가 파도가 높아서 재밌었어요. 우와. 저, 저기 물벼락도 맞아보고 실내 파도풀도 가보고 일단 물벼락도 맞아봅시다. 카메라를 가야겠습니다. 아니, 저기 저기. 어! 종소리는 못 참지! 종소리는 못 참지! 종소리는 못 참지! 우와! 에이? 자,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내가 방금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 종소리는 못 참지? 어. 온다! 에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고 가겠습니다. 아, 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벼락, 그러면은 저희 집이 아니라 다른 집이어서, 자, 강아지 키우시는 그 형, 형이, 형 그 집으로 놀러 갈 거예요. 어, 부산으로, 아니, 김해로 좀 내려왔거든요. 한 번만 맞고 갈게요. 자, 이제 진짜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아지 집에 놀러가는 영상을 봐주세요. 그러면은 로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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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빠.